아, 어, 이러면 왜
근데 이토 히로부미가 왜 한복을 입고 있어요?
왜 한복을 입고 있...
그러게? 갓을 쓰고.
그 한복은 그 을사오적 중 한 명, 어, 이지영이 선물한 한복이라고 합니다.
아, 아, 을사오적 중에 한 명.
어, 예, 을사오적 다섯 명 다 알고 계시죠?
아유, 그거 다 알죠. 한국 사람이 모를 수가 없죠.
한때는 또 유능했던 사람들이 있는데 총 다섯 명이 이제 을사늑약에 서명을 해서 을사오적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별로 뭐 이렇게 외우고 싶진 않지만 또 사실 이런 악당들, 매국노들의 이름도 외워야 우리가 잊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토가 한복을 입은 거는 왜 그런 거죠? 이렇게 한국 사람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예, 바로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 이미지 메이킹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네.
네, 사실 유화책을 많이 쓰려고 했습니다.
아, 예, 예, 예.
어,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그 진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어, 남녀노소, 어, 양반, 천민, 막론하여서 목숨을 건다라는 것을 이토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게 보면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보면 국가가 위기에 빠질 때 음.
예,
우리 저 임진왜란 때도 승려들이 음. 지금 또 신부님 보니까 승려 생각이 나는데 승려들이 <laughs> 이렇게 그 종교에 그 살생하지 말라고 돼 있는데도 의병을 일으켜서 전투에 참여를 하고 네, 살신성인의 정신이 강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예, 이토도요, 어, 무력으로 탄압하는 것은 결국은 그 일본 쪽의 피해도 굉장히 만만치 않다.
음.
어, 그래서 문화적으로 그 마음을 얻어가지고 일본에게 지배를 당하는 것이 한국 사람의 행복이다.
아. 음. 음.
이런 식으로 만들려고 처음부터 계획을 한 어, 그러한 흔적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의 방법으로서 이러한 사진이 나타났다.
아.
그렇다면 이토 히로부미의 계획 중에는 좀 무력으로 강제로 합병할 계획은 없었던 건 아니잖아요.
예, 있었죠.
그렇죠?
어, 문화 정책을 쓴다고 해도 합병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는 아니었고, 예, 합병하면서도 원활하게 한국 사람들이 달아줘야 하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네.
예, 문화 정책을 상당히 강조했다. 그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안중근 의사의 의거 때문에 혹시 병합이 앞당겨졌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건 아니고요.
아, 그 안의사의 위고 육 개월 전에 이미 그 일본의 강경파들이 한국을 먹어야 한다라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한일 병합이라는 것은 벌써 안의사 위고 육 개월 전에 확실한 결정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병합 쪽으로 가지 않으면 한국을 완전히 지배하기 어렵다. 그러한 결론을 내렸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러일 전쟁을 치르면서 일본이 배상금을 못 받고 당시 일본 재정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아.
돈이 전혀 없습니다.
아.
빚더미의 국가여서 그 침략을 통해 식민지를 하면 전비도 많이 들어가지만 한국을 일본 통치에 맞게 재편성하는데도 엄청나게 돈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렇죠.
음, 네.
그걸 감당을 못하는 거죠.
아, 그렇겠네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조용히 그리고 아, 쉽게. 근데 그게 안 되면 이제 무력을 사용해야 되는 거죠.
네.
어쩔 수 없이.
어, 사실 그 이토를 가르친 선생님이 있었어요.
음.
이토의 선생님은 그 요시다 쇼인이라는 이름인데요. 혹시 요시다 쇼인.
요시다 쇼인.
미국이나 뭐 프랑스나 다른 나라한테 일본은 그 개한탕했고요. 그때 개한탕하면서 불평등 조약으로 경제적으로 굉장히 많은 불이익을 얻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요시다 쇼인은 오히려 일본보다 약한 나라, 그러니까 조선을 비롯하여서 중국이나 뭐 필리핀이나 약한 나라를 침략하여서 똑같이 불평등 조약을 맺고 일본이 서양에서 잃어버린 경제적인 이익을 얻자.
네.
그것을 계속 이토 히로부미라든가 그런 사람에게 가르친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에요.
아. 야, 어떻게 보면 요즘 지금 일본 정치계에 있는 일본 우익의 창시자 같은 사람이네요.
예, 예, 창시자인 거예요.
네. 네, 네.
어, 실제적으로 현재 그, 어, 일본 정치계에서도 요시다 쇼인을 존경한다라는 사람들은 아직 그쪽에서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 어, 그리고 한반도를 어떻게 일본인들이 당시 봤을까라는 것을 혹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어요?
네. 음.
한반도의 형태가 일본을 노리는 뭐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뭐다요? 한반도 형태가 일본을 노리는
음, 무엇이라고
무엇이다.
무엇이다?
생각하세요?
화, 화살?
어,
비슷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한반도의 모양이 뭐 호랑이, 우리를 언젠간 삼킬지 모르는 호랑이 같다.
끔찍하잖아요. 호랑이 뭐 그런 얘기도 하고.
이빨.
칼이에요. 칼날.
칼.
칼.
아, 한반도 형태가요?
이렇게, 이렇게 형태가.
아, 요렇게
예, 아, 이게, 아, 이렇게 바,
예, 일본의 등허리를 겨누고 있는 비수와 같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저기, 저 그림을.
먼저.
굉장히 위협적으로 봤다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봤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중국이나 러시아가 한반도를 얻어버리면 그 다음은 일본이다.
일본이다.
예, 그 칼을 이용해가지고 일본으로 들어올 것이다.
음.
그러니까 반대로 한반도를 얻어야 한다. 한반도를 잃어버리면 일본이 위태롭다. 한반도를 잡아야 된다. 그 일념은 너무너무 강했어요.
음.
거기에 제동 공개 안중근 의사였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아, 거기에
네.
엄청난 칼이었네.
제동을 걸었다.
어.
그럼 그 보호국이라고 하면서 불평등 조약으로 유린하려고 했다는 걸 알렸기 때문인가 보죠?
네.
네, 그 이토 히로부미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은 이제 처음엔 굉장히 호감을 갖고 있었어요. 한복도 입고, 그다음에 한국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자기가 온 거는 한국의 독립을 유지하기 위해서 온 거다.
음, 네.
이 얘기를 말끝마다 하고 다녔어요, 이토 히로부미가.
음.
예, 러시아하고 우리가 전쟁까지 치러가면서 어, 한국을 독립국으로도 놔, 놔둔 거를 봐라. 그러니까 나를 믿어달라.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다녔었는데, 그러면서도 한쪽에서는 우리나라의 이제 의병들을 잔인하게 진압하기도 하고, 경제 정책에 있어서도 한국의 국채를 계속 늘려가면서 빚을 지게 해갖고 그것도 일본에 이제 갚게 하는 그런 정책들을 썼기 때문에 결국은 이게 다 이토의 그 어떤 농간이구나.
네. 네. 네.
특히 이제 안중근 의사가 이제 분개해서 하얼빈 의거를 일으키게 된 거죠.
아하.
예, 예.